지난주 KBO 리그 경기에서 야구의 불문율과 관련된 논란이 이제 조금 작게 있었어요.
그렇죠.
예, 오월 오일 경기입니다. 그쪽 스카이돔에서 열린 기아와 이제 키움 경기에서 십일 대 영으로 크게 벌어진 육 회 초 이제 기아의 신인 타자 정해원 선수가 이 사 일 삼 상황에서 이 루 도루를 시도를 딱 했어요.
맞아요.
네, 했는데 그때 이제 이범호 감독 모습이 바로 이제 화면에 나왔습니다. 이제 그거는 일루 베이스 코치한테 이제 뭐라고, 아, 윤혜진 코치한테 이제 얘기를 음, 했습니다.
윤혜진 코치. 음.
그리고 어, 정현 선수를 이우성 선수로 교체를 또 했죠.
네.
네. 그러니까 다음 날 이제 인터뷰에서 이범호 감독은 화를 낸 대상이 선수가 아닌 코치라는 것을 명확히 했습니다. 어린 선수가 이제 일 군에 올라왔는데 코칭 스태프에서 해야 할 일은 가만히 서서 경기를 지켜보는 게 아니다. 어, 선수가 생각하지 못한 걸 코칭 스태프가 찾아줘야 팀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 네, 또 기아는 이, 이닝 끝나고 나서 김선빈 선수하고 정현이 키움 더그아웃으로 이제 가서 직접 사과의 의사를 전달했고요.
네.
그다음에 손 시켰죠.
인사를 시켰죠. 이렇게 김선빈 선수가 데려가서.
네, 네. 그리고 손승락 수석 코치도 경기 후에 예, 이제 키움 더그아웃을 방문해서 아무래도 이제 키움과 연관이 있었으니까요.
네. 네.
사과의 뜻을 전했고요. 상대팀이었던 홍원기 감독도 더 이상 문제는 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신인 선수니까 정신이 없었을 것이다. 홍원기 감독 얘기죠. 어찌, 어, 이해할 수 있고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선수들끼리 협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니까 선수 협의인 거죠.
그렇죠. 선수에 비해서.
예, 그래도 경기 흐름을 보면 실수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선수들도 이해를 해준 것이다. 신인 선수이고 정신이 없으니까 깜빡할 수 있다. 주루 코치도 놓쳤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선수 생활 꽤 오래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장성호 위원이 생각하는 야구 불문율 뭐가 좀 인상 깊은 게 있나요? 음.
글쎄요, 뭐 사실 야구 불문율, 그러니까 모든 스포츠에 이제 불문율이 다 존재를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 야구가 진짜로 야구 규율과 함께 가장 많은 게 이 야구라는 스포츠입니다.
야구.
불문율.
농구도, 예, 사실 농구도 있어요.
네.
점수차 났는데 삼 점씩 쏘거나, 그다음에 축구도 그거 있잖아요.
네.
그 누군가 잘, 나 축구 용어를 잘 모르지만 이게 발, 발을 두 발로 공을 잡고 이렇게 점프하는 거 있어요.
아, 아, 예, 맞아요. 예, 간혹 나오죠.
예, 이것도, 예, 이것도 점수차에 따라서 그것도 약간 불문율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들 이거는 맞는 <laughs> 얘기는 아니고.
배구 불문율 아세요?
배구 뭐예요?
배구는 스파이크 때린 다음에 그 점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 네트를 보고 환호를 못 해요.
아, 그래 돌아서서 하는구나.
돌아서서 환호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그, 그 얼굴이라든가 머리, 그러니까 이런 데 있잖아요. 얼, 머리.
아, 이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예.
안, 안에서 안 하고 돌아섰는데 이 뒤에 유니폼에 메롱이라고 써 있어요. <laughs> 아, 그건 안 돼요. 아, 안 나가지.
그걸 입고 경기에 못 나가겠죠. <laughs> 아, 진짜. 아, 참, 왜 그러세요, 진짜.
아차차, 내가 생각이 짧았다. 예, 생각이 짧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스파이크를 때려가지고 선수의 얼굴이라든가 이런 데 맞잖아요.
음,
그러면 항상 그 네트를 넘어가서 그 선수를 일으켜주면서 악수를 하는 어떤 그런 불문율, 예.
미안하다. 음, 멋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합니다.
스포츠 정신.
네, 맞아요.
네네.
자, 그 죄송합니다.
아.
제가 <laughs> 아 제가 요런 드립을 못 참겠어요. 그래서 저 이제 병맛이라는 제가 얘기가 많은데요.
야.
네.
네.
자, 축구는 불문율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제가 어디 기사에서 살짝 본 것 같은데요. 예. 아, 불문율은 이제 감정으로 받아들이거나 아, 자본주의적 관점에서 어, 보거나 차이가 크죠. 불문율이 어긋나면 일단 흥행이 됩니다.
네.
반면 예의나 배려나 하는 관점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딱 그 스포츠는 어차피 승부를 나뉘어야 되는 이제 경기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상대 팀을 생각을 했을 때 아, 이런 행동을 하면 싫어하겠다라고 하는 행동만 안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뭐 경기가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불문율로 많이 지정이 돼 있죠.
음.
그 야구가 사실 너무 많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야구는 이게 스피드 경기가 아니잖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워낙 사실 여백도 많고 쉬는 시간도 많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상황적인 부분도 많다 보니까 불문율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음. 음.
근데 스피드 운동을 보시면 사실상 불문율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게 타임아웃이, 타임아웃이 있고 이렇게 스피디하게 움직이는.
빠르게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네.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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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 불문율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야구는 상황적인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이제 스코어라는 게 뭐 이게 농구 같은 경우에도 뭐 사오십 점 나는 경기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한 열 점에서 스무 점 사이에 이제 결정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근데 야구는 이게 점수 차이가 이제 벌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불문율이 작동이 되죠. 그래서 조심을 해야죠.
작동이 됩니다.
네.
네네네, 네네. 자, 그래서 야구 불문율 중에는 타자들은 여기 이제 저희들이 생각을 한번 적어놔 봤거든요. 노히트 또는 이제 퍼펙트 게임 등 투수 대기록과 관련된 경기 후반 번트 시도.
맞아요.
사실 이거 저도 이제 노히트 노런을 해봤고, 예, 아, 어, 갑자기 제 자랑을, 어, <laughs> 죄송합니다.
몇 년도, 몇 년도죠 그게?
예.
몇 년도죠?
이게 구십칠 년이죠.
아, 구십칠 년도.
예, 구십칠 년 오월 며칠 날 오비베어스죠. 그때 이제 퍼펙트를 하다가
그 강인권 포수가 그 놓친 거.
예.
그게 근데 그 확실히 포일이죠.
음. 포일이죠.
예.
예, 이제 제가 이제 반대 투구인데 바깥쪽인데 제가 몸쪽으로 던져서 이렇게 기록은 이제 포일로 됐어요.
예.
근데 이제 인권이가 이제 그때 이제 죽일 놈이 돼서 <laughs> 늘 미안하다 그러는데 <laughs> 네.
아. <laughs> 아니 근데 끝나고, 끝나고 노히트노 하셨잖아요. 그럼 그거 아니었으면 퍼펙트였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그 뭔가 이렇게 원망이 생기지 않아요?
음. 아니요, 그때 끝나고 둘이 나이트 갔어요.
<laughs>
<laughs> 나이트 갔어요. 네. 어쨌든 타자는 노히트 노런 얘기가 자꾸 새나가. 우리 좀 진행해야 되는데.
예. 예. 아 근데 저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제가 그 아, 해태 시절이었나 기아 시절에 김수경 선수한테 수원구장에서 팔 회 일 사까지 노히트노를 당했는데 타바레즈, 그때 타바레즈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네. 음.
그 스위치 히트였는데 되게 말라가지고 타바레즈라고 그 선수가 일 루 쪽에 번트를 댔어요.
타바레즈. 음.
그래서 살았어요.
그 욕을 엄청 먹었거든요. 제가 유일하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 당시면 그런가 하고 다음 타자 위협, 아, 바로 가잖아요.
바로 맞추죠. 네, 바로 가죠. 바로.
아, 아, 그래요?
바로 가요. 바로 가셨, 바로 갔어요.
야, 근데 <laughs> 그거는 좀 말릴 텐데 동료들이, 그죠?
네, 진짜로. 아, 그러니까 그 친구도 몰랐던 거죠.
네.
그러니까 되고 나서 들어왔는데 이제 더그아웃 선수들이 너 팔 회 일 사 노히트인데 거기서 번트 되면 어떻게 하냐.
음.
근데 자기도 몰라. 그러니까 자기는 그 노히트노를 깨기 위해서 된 거잖아요. 팀한테 어떻게 보면 그, 그 좋지 않은 기록을 안기지 않기 위해서 된 건데 결국에는 그게 불문율을 어겨버리게 된 거죠.
네네. 음.
그래서 그때도 안타를, 그러니까 번트 안타를 치고 들어왔는데도 그냥 호응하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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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수들이 약간 불문율을 깼다 그래가지고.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그 참 이게, 이게 사실 정해원 선수 저희들이 말씀 잠깐 나눴지만 이 홍원기 감독이 한 말이 저도 이해가 확 가요. 그렇잖아요. 오랜만에 일군 갔는데 어?
그럼요. 처음.
나를 경기를 안 해? 그럼 뛸까? 그리고 이제 이범호 감독이 이 약간 영리한 게 주루 코치한테 이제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어린 선수가 아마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겁니다.
그렇죠.
예, 나 때문에 코치님이 감독님한테 불호령을 맞았구나. 그래서 아마 다시는 이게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거다. 이제 이범호 감독이 조금 영리하게 한 것 같아요. 그 타자는 뭐 아까 그 말씀하신 대로 있고 투수는 어 사실 야수가 실책했을 경우에 표정 관리죠. 예, <laughs> 표정 관리. 속은 썩어 문드러집니다.
네.
예, 속어 썩어 문드러져요. 왜냐면 공 하나가 소중한데 특히 저 제 관점에서 포구는 괜찮아요. 포구는 이해가 가요.
아, 그래요?
근데 잡아서 송구 나가잖아요.
송구.
그러면 멘탈 깨집니다.
어, 아, 그게 또 달라요?
달라요. 예.
어, 어, 그렇구나. 나 똑같은 실책이잖아요, 근데.
근데 이제 이건 있어요.
네.
파인 플레이 다음에 던져서 나가는 건 어 괜찮아. 이게 제 기준입니다. 근데 평범한 땅볼 잡아서 확 넘기죠.
평범하다고.
그러면 이게 멘탈이 확 바뀌어요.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랜더스와 기아 경기를 중계를 했는데 김광현 선수 물론 이제 김광현 선수 굉장히 대범하고 팀, 팀 주장이고 그러니까 선수를 굉장히 아끼잖아요.
네.
근데 감정 이입이 되는 거예요. 제가 중계를 하면서.
아,
그러니까 삼루수가 잡았는데 위로 확 넘겼을 때 김광현 선수 표정을 우리가 카메라가 했는데 김광현 선수 사람이기 때문에 얼굴 표정이 좀 바뀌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빠르게 자기 에이스답게 이렇게 하긴 하는데 저는 이 그랬을 때 멘탈 관리 그다음에 클럽하우스에 들어가서 그 선수를 또 보잖아요.
음.
계속. 혹이나 혹이나 어, 아니 아니 입가깨물어?
일로 와, 일로 와. 야. <laughs> 어, 어, 물어.
입가깨물어 이게 아니라 또 어디 이, 이동하게 되면 또 호텔에서 또 보죠.
네.
버스 안에서 뭐 수시간 보죠.
네.
그 간을 그 감정 관리하는 게 사실은 사람이 좋아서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맞아요.
이거는 멘탈 진짜 깨지는데 볼 때마다 생각나죠.
진짜 볼 때마다 생각날 거 아니에요. 그 악송구가.
제가 뭐 이름 거론 안 하겠지만 제가 어, 수원 구장에 저 던졌는데 우익수 플라이예요.
네.
그래서 저는 어, 플라이니까 잡은 줄 알고 있다가 확 들어갔는데 와 하는 거예요.
들어가, 들어갈라.
딱 봤더니 그걸 놓친 거야, 누군가가.
<laughs> 놓쳤어.
내 얘기는 안 하겠지만 멘탈이 확 깨지는데 후배들이 보고 있어요, 나를.
예. 예.
그래서 들어오길래 괜찮아 괜찮아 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런 예.
진짜 그러다가 뒤진다.
네.
<laughs>
<laughs> 자, 이게 그리고 불문율이 있어요.
예.
이닝 중간에 교체됐는데 이닝이 끝날 때까지 더그아웃 안에 머물러 있기.
어.
이거는 팀 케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제가 이거를 언제 확 느꼈었냐면 제가 이제 요미우리 자이언츠에 딱 갔는데 박살이 났어요, 투수가. 근데 우리 제 정서에는 그 당시만 해도 그냥 라카 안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거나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박살 나고 그 순간 그 이닝 끝날 때까지는 앉아갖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정면을 딱 응시하는 그걸 보고 아 이게 사실 여기 문, 팀 문화구나. 그걸 확실히 느꼈어요. 근데 굉장히 괴롭거든요.
그렇지, 괴롭죠. 당연하죠.
굉장히 괴롭고 그다음에 카메라가 나를 손고 싶고.
빨리, 빨리, 빨리 숨고 싶고. 예.
예. 근데 그 이거는 정말 팀 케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쭈몽님 감사드리고요. 두 형님 케미가 미치도록 좋은데 언제쯤 두 형님들이 같이 해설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아 저도 노심초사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올 시즌 끝나고, 예?
네가 야 거기 던져 던지라고.
일단 던져놨어요. <laughs> 일단 말로는 던져놨어요.
<laughs> 말로는 예.
예. 야, 정 의원님이 나 엠스플 오라던데?
예.
이런 식으로 던져놨습니다, 지금.
<laughs> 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박재홍 위원이 굉장히 좀 서운해하실까 생각이 예, 듭니다.
예.
빙그레 하나사랑님, 예, 정민철 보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지금 아 여기 아 야, 쿨라이프님이 엠스플 오세요.
어.
장승아.
예.
엠스플 오세요는 우리 관계자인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엠스플에 대해서 이제 정 의원님이 이제 오면 가끔 이야기를 하세요.
아
근데 내일부터 이제 또 삼 연전을 중계를 하시고, 예, 일을 이 일이 진짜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저 어제 더블에도 중계했습니다. 네.
예, 겁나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아, 겁나지?
그래서. <laughs> 예, 겁나요.
그래서 여기 그 국민신문고 제가 다운 받아놨고 노동청도 다운 받아놨어요. 그래서 <laughs> 농담, 농담이고요.
<laughs> 아,
여하튼 분, 그런 불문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정혜원 선수 딱 봤을 때 아, 저는 이제 짠하잖아요. 그 선수의 심정이 이해가 가서 <laughs> 굉장히 짠한데, 예, 맞아요.
그럼요. 이 선수가 육성 선수로 입단한 선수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자, 경마 이종만님, 정민철, 정민태 투구폼이 가장 부드럽게 던졌습니다.
아, 그러니까 민철 위원님이 진짜 투구포, 그러니까 팔 동작이 진짜 부드러웠어요.
음, 음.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그래요? 이게 오징어라고 누가 이렇게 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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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탁 그냥.
예.
그러니까 정민태 선수하고는 약간 다르죠. 민태 형은 팔을 이렇게 원을 그리고 정민철 위원님은 약간 그 이 밑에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임팩트다.
예, 그 폼이었죠.
예, 예. 역 W자.
그렇죠, 네.
자, 내일 대전 삼 연전은 중계 누군가요? 예, 저 혼자 삼 연전 중계를 <laughs> 예, 합니다.
네. 저도 대전 가요. 토요일 날.
그래?
전 토요일 날 한 경기만 합니다.
아, 토요일 날?
네, 전 한 경기만.
잘났다.
<laughs> 세 경기를 어떻게 해.
<laughs> 네.
야, 체력도 좋으셔. 네.
자, 어, 불문율 계속 얘기를, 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기록 때 그 대기록을 언급하지 않는 것도 불문율입니다.
그거, 네.
여러분들 그 화면 보시면 완봉이나 이런 거 할 때 그 투수 옆에 안 가요, 사람들. 안 가죠.
맞아요. 네.
혹시 그때 뭐 말 걸어본 투수 있어요? 장성호 위원이 야수인데?
전 리오스 아시죠? 리오스.
알죠?
리오스한테 말 한번 걸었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은 적 한번 있습니다.
본인한테?
네. 그러니까 어, 야, 너 지금 뭐 노히트노런지 알지? <laughs> 그러다가 <laughs> 저도 눈치도 없지. 저 진짜로 진짜로 욕 먹었어요. 리오스 진짜. 근데 리오스 선수가 진짜로 화를 내더라고요.
네.
그 더그아웃에서. 그래서 진짜 그러니까 제가 뻘쭘할 정도였어요. 근데 그때는 아 그게 아 그것도 불문율이구나. 그걸 몰랐을 때예요.
예민해요.
예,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왜냐면 MLB 중계를 엠스플이 꽤 오래 했었잖아요.
예.
팔 년 동안 중계를 했는데 제가 해설하고 나서 다저스 중계는 꽤 많이 했었어요.
예.
근데 커쇼 선수는 그러니까 중계를 하다 보면 현장 여기 모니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엠스플이 현장 몸 푸는 거 아무 자막도 없고 오, 뭐 아무도 없고 그냥 현장 오디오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커쇼 선수가 선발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외야에서 스트레칭을 하는데 그 캐릭터가 가서 장난 걸었더니 커쇼 선수가 진짜 화를 내는 그런. 그러니까 투수는 사실 그 한 경기 때문에 선발은 특히 한 경기 때문에 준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록을 위해서 온 신경을 쓰고 있는데 누군가가 야, 너 아우트, 아웃카운트 세 개만 잡으면 완봉이야 이런 얘기 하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그럼요. 예.
예.
박찬호 선수도 저 같이 이천십이 년도에 계셨, 계셨나요?
저는 이제 투수 코치를 있었죠.
투수 코치 했잖아요.
네네네.
그 찬호 형도 되게 심하잖아요, 그거.
심하죠.
진짜, 진짜 한 경기 세 시간부터 아무 말도 안 하고 딱 헤드셋 쓰고 계속 노래 듣다가 진짜로 한마디도 안 해요.
네. 네네. 음.
그리고 몸 풀고.
음, 음.
근데 또 그렇게 그 투머치 토커가 <laughs> 말을 안 해. 그 끝나면 또 말을 엄청 하고.
하고.
예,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모습 봤을 때.
저 엊그저께 어, 지금 종범이 형 전화 왔는데 이게 왜냐면 종범이 형 전화 와서 받잖아요. 그럼 이제 방송에 쓸 수 없는 이제 욕을 하시기 때문에 <laughs> 먼저 지금 받고 싶은데 예, 받지 못하고 있겠습니다.
예.
제가 끝나고 바로 전화를 드려야 되겠죠.
예.
근데 박찬호 선수가 저 대전 중계 때 지난주에 한번 저 중계 막 준비하고 슛 들어가기 직전에 누가 눈을 툭 치더라고요. 딱 봤더니 박찬호 선수가 이제 온 거예요.
어, 어.
대전 야구장에. 근데 그 정말 한 일 분 정도 시간이 있었나? 그 일 분 그 시간 동안 와, 그 수많은 컨텐츠 얘기를 다 하고 가더라고요.
따다다다다.
<laughs> 하고 사진 찍고 이따 보내줄게 하고 쑥 나가더라고요. 역시 박찬호는 아, 박찬호다.
예. 아음, 아음.
네. 아, 쌀과자님, 박찬호랑 정민철 친구인가요? 그럼 나랑 친구인데 칠십삼 년생이시면 예, 저랑 음, 친구는 아닙니다. 제가 일 년 유급을 했기 때문에 찬호도 그렇고 원기, 홍원기도 그렇고 예, 제 일 년 후배들이지만 제가 이제 일 년 유급을 했기 때문에 구이 학번.
그러니까 칠십이 년생들하고 이제 동기죠. 나이가 칠십이 년.
그렇죠. 예.
근데 그러면 칠십이 년생 중에 대부분 다 반말을 하세요?
음. 네네.
말을 트세요?
저는 두 세대 다 반말합니다. 예.
반말을 타요?
예.
근데 만약에 칠십일 년생들 또래인데 칠십이 년생이야. 빠르게 들어갔어.
음.
그럴 경우는. 그럴 거면 형이라고 하세요?
어, 아니요. 전 그런 환경에 가지 않습니다.
<laughs> 아예.
<laughs> 여기, 예, 요 환경만, 예, 딱 하고요.
아.
자, 주먹님 감사드리고요. 엠스플 스케줄이 빡세시면 민철 형님이 케이비에스 N으로 가시는 건 어떤지요? 어우, 갑자기.
아유, 저 케이비에스 쪽으로 오시면 진짜 대우 많이 받으시, 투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희관 있잖아.
희관이랑 희상이는 그거 그 정식 그 멤버가 아니기 때문에.
아, 희상이도 있고. 잘, 잘하던데?
예? 아, 잘하는데.
아, 희상이 잘하고, 희관이야 워낙 뭐 위트가 있으니까 굉장히 잘하던데.
예. 예.
아우, 저에게는 정말 언감생심이죠. 그리고 저는 사실, 어, 제가, 어, 가치가 없을 때 이 방송을 엠스플 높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지만 엠스플이 저에게 손을 내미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뼛속까지 엠스플로. 그러니까 네가 오는 게 나아. 빨라. 내가 어디 갈 수는 없고.
네.
예.
<laughs> 네.
여러분들 이제 불문율 얘기하다가 약간, 예. 그리고 벤치 클리어링 일어났을 때 모두 참가.
그럼요. 예.
이거는 벌금 있어요.
그거 진짜 벌금도 있잖아요. 예.
예전에 아, 빙그레 때예요. 저희 십사 연승 했던 그 멤버 때 벤치 클리어링이 났는데 누군가가 아, 라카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음날 그때는 엄청 그 분위기가 좀 군기가 셌잖아요.
어.
구십 년대만 해도 프로야구도 군기가 좀 셌어요.
예, 그렇죠. 네.
그거를 한 고참 형이 계속 연습을 시키더라고요. 싸움이 났다. 우르르 나가.
<laughs> 아, 나가는 연습을 더그아웃에서.
아, 다시 해산하고 들어왔다가 우르르 싸웠다 그러면 우르르 나갔다가 그거까지 연습했습니다. 근데 이 벤치 클리어링은 벤치를 깨끗하게, 예, 비워야 된다는, 예, 그런 어원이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네, 당연한, 음, 불문율입니다.
야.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세레머니 뭐 이런 거는, 예, 정말로 완화됐죠.
요즘에는 많이 완화가 됐죠.
빠던.
예, 예. 배트플립도 마찬가지고.
장성호 위원은 그런 거 보면 투수 자극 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예, 별로 없, 별로가 아니라 저는 투수하고 티격태격 한 적도 없어요.
안 했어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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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예, 저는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장성호 위원과 꽤 많이 상대를 해봤는데, 어, 박재홍, 이종범, 장성호, 아, 이런 분들은, 아, 그러네요.
네.
진짜 자극을 안 했습니다.
네.
굉장히 매너 있게 워낙 잘 쳤으니까. 여기 치달달님, 정민철이랑 임선동이랑 동갑인가? 아, 동갑, 동갑은 아니고 제가 한 살, 예, 많습니다.
네.
하지만 구이학번이고요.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 음.
무슨 얘기요?
네, 무슨 얘기 하다 말았죠 지금?
네.
네. 어, 아, 빠던?
네, 빠던 빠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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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던.
배트플립.
아, 그래서 장성호 위원은 굉장히 매너 있게 야구를 하셨던 그런 기억이 나요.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제가 약간 화는 많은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싸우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개인적으로 화는 많은데 이렇게 붙어서 뭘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아, 그래?
네. 막 이렇게 막 치고받고 이런 것도 사실 하기 싫고.
아, 진짜?
네. <laughs> 근데 화는 많아요. 네.
<laughs> 아니, 그 홈, 내가 봤을 때는 장성호 위원이 그 기억 나. 레그킥을 심하게 하고 홈런을 딱 치고 세레머니도 안 하고 그냥 묵묵히 뛰었던 이 생각이 나요.
그 세레모니 한 게 몇 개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순간에 때린 홈런들이 이게 딱 있잖아요.
음, 음.
그때는 세레모니를 하는데 세레모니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뭐 투수에게 엄청나게 무슨 자극을 주면서 하진 않아요.
네네. 네. 네네.
그냥 제 나름대로 제 기분에 못 이겨서 막 하는 거지 뭐 투수를 자극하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음. 네네. 저기 이제 코린코린님 감사드리고요. 에이, 성호 형 리즈 시절 리즈에게 구 회 역전 투런 치고 그렇게 대놓고 좋아하는 걸 봤는데 리즈에게 홈런 쳤으면 좋아해야죠.
네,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다. 그러니까 저런, 저런 홈런들이 몇 개 있어요.
그렇죠.
저거 그다음에 뭐 한현희 선수에게 때린 거, 그다음에 잠시 저기 뭐야 사직에서 리즈한테 때린 거, 뭐 이런 한, 한 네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 그런 제스처를 취했던 게
네. 참 여하튼 이런 그 불문율 참 어, 그 장성호 위원이 정확히 설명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수없이 많고요. 예, 수없이 많고 그다음에 이 불문율의 이 본질은 우리랑 같이 이 현장에서 싸우는 상대에게 어, 자극을 주지 않는 게, 예, 그게 이제 본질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네. 맞아요.